안녕하십니까, 황금말대가입니다. 오늘 특이한 어, 크로바를 봤습니다. 보통 네잎 크로바 어, 찾기도 힘든데 오잎 크로바와 육잎 크로바를 찾았습니다. 특이한 희귀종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잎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오잎 크로바입니다. 여기 육잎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이세요. 육잎 맞습니다. 자, 에, 사입은 음, 사입도 보기도 힘든데요. 사입은 뭐 보통 많이 이, 내가 확보를 했는데요. 오잎하고 육잎은 상당히 힘든데 이런 특이한 희귀종의 에, 에, 네잎, 네잎을 찾았습니다. 자, 모든 행운을 받아가시고 좋은 일 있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하세요.